식사해? 이쪽으로 와봐. 이리 와봐. 아우, 사랑해. 사랑해, 둘기야. 날랐어? 평화로운 새 우리 둘기야. 사랑해. 아우, 우리 우주 좋아해. 사랑해, 사랑해. 밥은 내가 못 주지만 널 사랑해. 아우, 그래, 그래, 그래. 한 바퀴 돌냐. 따라와. 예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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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오늘 날씨가 좋은데 건강하게 코로나 바이러스 말이야, 그 바이러스 콕콕콕 다 잡아먹어버려 너희들이. 그럼 얼마나 사람들이 좋겠니? 오, 날란데 평화의 새니까 너희들은. 여보세요, 우리 둘기들 보세요. 저 나르는 새도 보세요. 얼마나 자유롭습니까? 여기 보면은요, 흰새, 무슨 새들이요 많아요. 그 색깔들이 각각의 그 둘기도요 그냥 그런 게 아니고요, 색깔들이 많아요. 둘기야 사랑해. 오늘도 건강하고. 어이구, 날라왔습니까? 이제 가고 있네요, 서서히. 예, 밥을 줘야 되는데 밥을 줄 수가 없어. 밥을 준 사람이 또 따로 있습니다, 여기서는. 비만하지 말고 다이어트도 너희들도 해야 돼. 밥도 안 준 사람이 그런 말 한다 하면은 좀 그러지만, 그래도 이렇게 가까이 와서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모델로 찍어주는 둘기가 고맙습니다. 오늘도 우리 둘기 다 건강하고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빨리 해방되길 바랍니다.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모두 다 치료가 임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우리 둘기들이 저렇게 비상하고 있습니다. 우리도 건강하게 비상하게 되길 바랍니다. 아멘. 형제살롬. 아멘입니다. 사랑합니다.